안녕하세요, 홈덕스입니다. 오늘 여기 왔어요. 삽다리 곱창이라고. 여기가 뭐 맛있다고 지인이 소개를 시켜줬는데 일단은 여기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고, 근데 이제 오늘은 월요일이라 술은 좀 안 먹고 오후에 먹어야 돼서 일단 이렇게 들어가서 좀 먹어보고 다시 올게요. 이거 와, 이렇게 구워져. 오, 신기해. 와우, 대박. 구이 갖다 보고, 양파 들어가 있네. 이건 양파. 양파 좀 많이 나. 오, 맛있겠다.
백종원이야?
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음식으로 올게요. 여기까지 홈덕스였습니다. 뿅.